안녕하세요. 오늘은 빌라멘토가 괴안동에 아주 잘 지은 집을 소개해드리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 층에 두 가구고요. 이곳은 삼십육 평형에 베란다까지 포함하면 거의 사십이 평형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방 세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두 개, 넓은 테라스도 두 개. 넓은 집 찾으셨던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아요. 현관 모습입니다. 지금 이곳은 현관인데 현관이 되게 넓어요. 현관이 넓은 신축빌라 괴안동에 있는 곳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쓰시면 되시고요. 여기는 현관이 넓다 보니까 중문을 이 단 슬라이드 문을 사용하였는데도 답답해 보이지 않고 되게 넓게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 단 슬라이드인데도 중문이 엄청 출입구가 넓습니다. 먼저 보시면 이곳은 주거 분리형인데요. 방 따로, 아니, 거실 따로, 주방 따로 분리형입니다. 들어오자마자 먼저 이쪽에 방이 있으니까 방을 먼저 볼게요. 중간 방인데요. 와, 중간 방이 열 자 정도 나오는 넓은 평수입니다. 집 많으신 분들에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면 자녀분이 많거나 아니면 자녀분들에게 방을 한 개씩 줘야 된다던가 그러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보일러가 있는 베란다인데요. 베란다가 폭이 넓어요. 폭이. 이쪽, 이렇게 폭이. 세탁기를 이쪽에 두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거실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거실에는 오 인용 소파 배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티비 자리는 소파 자리보다 훨씬 더 넓네요. 이곳이 이 층인데, 이 층인데도 막힘이 없어서 이곳이 베란다인데요. 여기는 테라스가 두 군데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거실 앞쪽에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하나가 있고요. 테라스. 여기는 요 층만의 전용 공간이니까 요 테라스는 여기 이 층 한 군데만 있으니까 오셔서 화분 키우거나 아니면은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막힘이 없으니까 집도 밝네요.
주방이 너무 예뻐요. 자재들도 다 최신 자재를 써서 이 마루도 강마루를 써서 바닥, 바닥도 아주 깔끔하고 내구성도 강하다고 하니까 여기에 보일러는 아이오티 시스템으로 핸드폰으로 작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쪽이 주방 모습인데 주방이 정말 예뻐요. 냉장고 두 대는 당연히 배치 가능하고 식탁이 여기는 사 인용에서 오 인용 식탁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 이 식탁은 이곳에 세팅되어 있으니까 이 식탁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예쁘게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미니장 같은 거 가구 빌트인으로 이렇게 넣어놨네요. 그리고 주방에 저런 코너 자리에도 이런 공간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 잘 해보세요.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나으니까. 냉장고는 이곳에 김치 냉장고랑 같이 두시면 될 것 같고 위에 수납 공간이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이 너무 예뻐요. 자재도 이 대리석 자재도 엄청 두꺼운 대리석을 써서 오래 써도 좋을 만한 대리석 자재네요. 그리고 이곳은 광파 오븐 렌지가 여기에 돼 있고요. 주방 옆에는 안방이에요. 안방은 열두 자 충분히 나오, 나오겠어요. 그리고 안방 옆으로 이렇게 넓은 베란다가 또 있습니다. 요 한 층만 이렇게 베란다가 잘 돼 있다고 하니까 베란다 필요하셨던 분들은 좀 서둘러서 나오셔서 여기 집을 얼른 보시면 좋겠어요. 대신 요즘 괴안동이 빌라가 많이 비싸잖아요. 이거 제일 넓은 평수가 사억 초반대, 사억 중반대 요렇게 있으니까 그래도 평생 살 집인데 그래도 좋은 집, 넓고 좋은 집 원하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화장실인데요. 와, 안방 화장실이 다른데 거실 화장실하고 욕실하고 거의 사이즈가 비슷해요. 샤워 공간 완전 충분 가능하고요. 되게 넓습니다. 현장에 나와서 보시면 눈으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하실 것 같아요. 안방에 베란다, 넓은 욕실 있어서 좋네요. 그리고 거실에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욕실이 넓어서 좋아요. 욕실이, 야, 욕조를 놀 공간까지 나옵니다. 욕실이 넓습니다. 이쪽으로는 되게 넓어요. 욕실. 이곳이, 이곳이 작은 방인데 작은 방도 열 자는 이상은 나오겠어요. 열한 자, 저쪽이 되게 길어가지고 열한 자 이상은 나오겠어요. 자, 들어가시면 이쪽에 베란다. 와, 베란다도 진짜 넓네요. 베란다가 폭이 되게 넓어서 집 많으신 분들은, 식구 많거나 집 많으신 분들에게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이네요. 괴안동의 신축빌라 현장이 넓은 게 오랜만에, 그리고 인테리어도 엄청 잘 돼 있고 자재들도 다 최신 자재다 보니까 현장에 나오셔서 어, 선호하는 구조 먼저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앙에, 여기는 에어컨이 이렇게 중앙에 있어서 정말 신경 많이 썼죠. 양쪽으로 시원하게 이렇게 위치해놨습니다. 조명등들도 다 너무 예쁘고 여자분들 보시면 되게 좋아라 하실 것 같네요. 어떤 신축 빌라를 계획하고 계신가요? 빌라멘토에게 원하시는 조건의 신축 빌라 말씀을 해주시면 서울, 경기, 인천까지 조건에 맞는 곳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를 주시면 조건에 맞는 곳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괴안동의 신축빌라 현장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현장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